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바로 승천하시지 않고요, 오늘 본문도 기록하고 있지만 무려 사십 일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보였다라고 성경이 기록해 주고 있어요. 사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부활하신 후에 약 열 번 정도 기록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이보다 더 많은 일을 하셨다라는 것을 요한복음에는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뭐죠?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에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예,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다. 이건 물론 공생애 동안에 행했던 모든 일들도 많지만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행했던 일들도 기록된 것 이외에 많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사해졌다면 사망 권세를 깨는 거예요. 죽음의 권세를 깨버리고 부활을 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도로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것으로 예수님의 이 땅의 사역은 완성이 됐습니다. 목적을 이루셨어요. 그런데 뭐가 아쉬워서 주님은 부활하셔서 바로 승천하지 않고 부활의 몸으로 무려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셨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형을 언도한 겁쟁이 빌라도에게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혹은 자신을 조롱했던 군병들에게도 찾아가지 않았어요. 만약 억울한 누명을 벗기 위해서라면 제일 먼저 찾아갔어야 하는 곳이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부활의 몸을 보여주시면서 봐라 이놈들아, 내가 다시 살아나지 않았냐, 내가 한 말이 거짓말이더냐 라고 하면서 짠하고 보여주셨어야 하는 것이 맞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런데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의 억울함의 누명을 벗고자 사십 일을 소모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요, 제자들이 있는 곳이었어요. 또 어, 주님을 따르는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를 우리는 제자들에게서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제자들에게 찾아가셨을까? 두 가지 이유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첫째는 예수님에 대한 아주 분명하고 선명한 인식이 필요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 제자들에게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봤을 때는요, 영으로 부활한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귀신처럼 그런 영으로 부활한 줄 알았습니다. 그러자 손과 발을 보여주시면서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있다. 더 확실히 하려고 구운 생선 한 토막을 가져오라 하시고는 그것을 드셨습니다. 또 도마가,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손에 못자국을 보여주시고 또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여주시면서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히 육체적인 부활이었습니다. 영광을 입은 몸으로 부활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볼 수 있고요, 보고도 믿지 못한다면 만져서라도 믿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 제자들은 비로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 삼 년 동안 따랐던 제자들이 십자가 앞에서 다 뿔뿔이 왜 흩어졌겠습니까? 정치적인 예수, 해방자 예수를 바라보고 따랐는데 아무런 저항 없이 아주 무기력하게 붙잡히는 것을 보고는 너무 실망이 컸던 거예요. 따르던 예수가 죽었으니 당연히 다음 타겟은 자신들일 것이라는 그런 생각에 두려웠습니다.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망쳤어요. 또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여러분, 포로시대, 바벨론 포로시대를 거치면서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 생겨난 신관이 있어요. 그 신관이 뭐냐면 유일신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거예요. 우린 지금 삼위를 말씀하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예, 그런, 그런 개념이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종교적인 죄목이 신성모독이에요. 이 신성모독이라는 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어찌 신이 아들이 있을 수 있냐는 거죠. 그죠? 또 아들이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와이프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님에게 와이프가 있냐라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겐 이런 혼란이 있었다는 거예요. 설령 제자들이 예수님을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라고 믿었다고 하더라도 그들에게 메시아에 대한 개념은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이 메시아에 대한 개념은 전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불확신이 십자가 앞에서 모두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된 이유였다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과 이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살아계심을 보이시고 공생애 기간 동안 가르쳤던 말씀이나 예수님의 존재를 증명했던 이 모든 사건의 말씀들이 거짓이 아니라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줬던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정립시켜 준 이 기간이 바로 사십 일이라는 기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독론, 이 기독론이 확실히 정립이 되니까 십자가에 죽으실 때나 부활 후 승천하실 때나, 여러분 두 사건 동일하게 예수님이 곁에 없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는 무덤에 계셨으니까 곁에 없었죠. 부활하시고 사십 일 후에 승천하시고는 이제 떠나신 거니까 곁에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실, 십자가에 죽고 난 후에 부재 때는 흩어졌지만 승천하시고 난 후에의 부재 때는 여전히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성령을 기다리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빵을 주지 않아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좋은 직장을 선물로 주지 않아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복을 안겨주지 않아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꿈과 야망을 이루어 주시지 않아도 그런 것과 상관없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이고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사실에 같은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내가 좋아서 고백하는 게 아니라 주님은 변함이 없으신 겁니다. 이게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둘째는요, 제자들, 믿는 자들에게 보이셨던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일을 말씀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겁니다. 우리 다시 본문 읽어볼까요?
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여러분, 부활 이전이나 부활 이후나 오로지 예수님의 관심사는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천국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두 단어가 무려 백십삼 회나 기록되고 있는데요. 이건 예수님만의 관심이 아니라 부활을 목격한 이후 제자들의 관심도 역시 예, 하나님의 나라예요. 예. 하나님의 나라란 바실레이아라고 하는 헬라어 원어를 갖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라고 하는 칩이 심겨지지 않으면 결코 갈 수 없는 나라이고 결코 올 수 없는 나라예요. 그러려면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해야 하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해서 예수의 칩을 불신자들에게 심겨 넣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예수의 칩을 넣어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그리고 땅끝까지 지금 우리에게까지 확장되어 왔다라는 겁니다. 아담이라고 하는 이 한 사람으로 인해 인류의 죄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죄를 예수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하여서 완전히 씻어버렸어요. 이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 한 사람은 멀리 있지 않고 바로 우리 옆에, 우리 곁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한 사람의 변화를 위해서 유대인 남자로서 사마리아 길로 가지 말아야 됨에도 사마리아 길로 가서 수가성에 있는 여인을 다섯 번 결혼하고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는 여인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보스턴의 구대, 구두가게의 점원이었던 무디라는 이 어린 소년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또 그를 교회로 인도했습니다. 그 무디가 커서 목사님이 되고 미국의 삼 차 대각성 운동을 이끈 전도자가 되었어요. 이거는 고등학교 히스토리에도 나온 사건이죠. 미국 역사에서 기록하지 않을 수 없는 사건입니다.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 그리고 킴벨 목사님과 비록 더불어서 삼 대 설교자라고 하는 메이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영국의 부흥을 일으킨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누구에게 은혜를 받았냐? 바로 무디 목사님에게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당대의 최고의 설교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느 대학 채플에서 설교할 때 이 채프먼이라는 학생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이 채프먼이 장성해서 전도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는데, 그가 설교를 할 때 빌리 썬데이라고 하는 야구 선수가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야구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복음 사업에 헌신케 합니다. 어느 날 빌리 썬데이는 노스캐롤라이나의 샤로테에서 부흥회를 인도하다가 그 부흥회에서 누구에게 복음이 증거되냐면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에게 복음이 증거돼서 이 복음이 증거된 이 빌리 그레이엄이 자신의 전 삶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서 예, 복음을 증거하죠. 지금은 고인이 되었습니다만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헌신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확장되어 갑니다. 그렇습니다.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 한 사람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내 옆에, 내 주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무디 목사님, 그 시작된 무디 목사님에게 복음을 전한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평범한 성도였던 무디의 이웃이었고 주일학교 선생님이었던 킴볼이라고 하는 선생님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린 무디 목사님처럼 살 수는 없지만 그러나 킴볼 선생님처럼 될 수는 있다는 거죠. 킴볼 선생님처럼 우리도 평범한 사람으로 얼마든지 우리의 이웃에게, 우리의 가족에게, 우리의 형제에게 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전당포 주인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 새로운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전도에 헌신하게 돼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술주정뱅이를 만난 거예요. 근데 술주정뱅이가 그렇게 얘기해요. 정말 천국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믿는다면, 그리고 내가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확신한다면 난 당신처럼 전도하지 않겠다. 전도할 때 너무 머뭇거리고 또 자신감 없이 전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말에 충격을 받고는 그때부터 정열적으로 전도와 구제 사역을 하게 됐는데, 그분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구세군, 자선냄비 아시죠? 자선냄비 구세군을 창설한 윌리엄 부스라고 하는 목사님입니다. 여러분, 전도를 하다 보면 이런 도전을 받아요. 예. 이런 도전이 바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는 겁니다. 예. 우리 나바호 단기 선교 가서도 마찬가지죠. 우리 어, 윤성형제 전구 그거 하나 바꿀래다가 라이센스 있냐 그래가지고 전구 바꾼데 무슨 라이센스가 필요해요. 그죠? 예. 그래서 열받아서 집에 와서 전기학교 입학해서 지금 이번 다음 달 아마 시험 준비할 것 같은데, 그죠? 시험이 얼마 안 남죠? 그죠? 예, 라이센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라이센스 이제 땁니다. 예, 당당하게 전구 바꿀 수 있어요. 예, 당당하게, 떳떳하게 전구 바꿀 수 있습니다. 예, 예. 이런 도전을 우리가 전도와 선교하다 보면 받게 된다는 거예요. 이 전도 폭발이라는 전도 훈련 방법이 있는데요. 이걸 만든 분이 제임스 케네디 목사님이에요. 어, 한 번은 <clears throat> 고급 레스토랑에 손님과 함께 식사를 하러 갔는데 어, 서브하는 여종업원이 되게 얼굴이 어두운 거예요. 근데 서브를 하는데 성령님께서 이 목사님 안에 어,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마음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아, 이 고급 레스토랑에서 무슨 아, 여기까지 와서 전도를 하냐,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는 거절하고 거절하고 거절했어요. 그리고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데 얼마 있다가 바로 총소리가 난 겁니다. 빵 하고 레스토랑 안에서 봤더니 이 여종업원이 자살을 했던. 그리고는 부들부들부들 떨면서 내가 만약 그 자매에게 성령께 순종해서 그 자매에게 복음을 전했다면 아마 그 자매가 죽지 않았을 텐데. 그것 때문에 몇 날을 잠을 못 자는데 에스겔 삼 장의 말씀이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내 값, 피값을 내 손에서 찾겠다. 피값을 내 손에서 찾겠다. 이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속죄하는 마음으로 전도에 생명을 걸고 하면서 전도 폭발이라고 하는 이 훈련 교재를 만들어나게 됐다라는 겁니다. 지난주, 지난주 <clears throat> 어, 삼, 일 년에 삼십 가정을 전도한 권사님을 만났어요. 와, 매년 그렇게 전도를 한답니다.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음, 그분이 한 시간 반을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와, 구구절절이 정말 다 옳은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알고 있는데 못 하잖아요. 그분은 알고 있는 것을 그대로 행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전도가 너무 잘 되는 거죠. 근데 그분이 이렇게 전도를 하게 되는 계기를 말씀해 주시는데, 조그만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한 자매가 들어와서 자기 손님이 아니었대요. 예, 다른 종업원의 손님이었답니다. 빠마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 손님 머리를 깎고 있는데 자꾸 성령님께서 저 자매에게 가라는 메시지를 자꾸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저 자매한테 왜 가냐, 그리고 내 손님도 아닌데 지금 저 종업원이 하고 있는데 내가 왜 가냐, 이제 그러고 거절거절 하다가 자꾸 그런 마음이 생기니까 그냥 자기 이제 손님 끝나고 옆에 갔대요. 가서 그냥 할 말이 없잖아요. 솔직하게 얘기했대요. 하나님이 자꾸 우리 자매님에게 가보라고 하셔서 내가 이렇게 왔다고 웃으면서 웃으면서 그렇게 딱 얘기를 했는데 자매가 그 얘기 듣자마자 막 울더라는 거예요. 당황하잖아요. 그리고 봤더니 오늘 빠마하고 이쁘게 한 다음에 자살을 하러 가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깜짝 놀랐죠. 그래서 내용을 들어본 즉 치과 의사예요. 자매인데, 그런데 결혼을 하면 남편이 죽어. 그게 세 번이나 그런 거예요. 이번에 결혼한 남편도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살 소망이 없어서 자기는 파마해서 이쁘게 하고 그리고 죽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목, 그 권사님에게 복음을 듣고 그 자리에서 복음을 듣고 그리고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남편도 있고 자녀도 있답니다. 그게 계기가 돼서 전도에 목숨을 걸 만큼 굉장히 헌신하게 되고, 그게 계기가 돼서 그 전도하면서 짝을 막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결혼시킨 쌍이 스무 쌍도 넘는다는 거예요. 네. 대단하죠. 네. 그리고 전도하는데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었답니다. 많이 썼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건물도 사게 하시고 <laughs> 자녀들도 다 잘 되게 해주시고 그날 저에게 맛있는 회도 사주셨습니다. <laughs> 처음 봤는데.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 전하는 전도가요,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우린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니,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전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계셨다라는 건 광야에서 사십 일을 시험 받으시고 또 모세의 사십 년이나 이스라엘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있었던 것보다 더 큰 의미가 예수님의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사십 일을 통하여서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분명하고도 선명하게 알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기대하며 기다렸다라는 겁니다. 우리 매년 아시죠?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제 전도 축제가 시작이 됩니다. 다음 주에 영토별로 돌아가면서 전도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에겐 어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 물음에 예수님은 그리스도이고 나의 구원자라고 하는 이 분명한 고백을 하신다면 복음 전하는 일에 소외되지 마시고 그 열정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함으로 우리 주님께 One Step Forward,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